인생이 목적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질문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인생의 목적을 세웠을 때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에 비추어 보면 그 목적이 다 이루어졌을까요? 이삭의 아내는 리브가입니다. 리브가가 쌍둥이를 낳습니다. 첫째 이름은 에서이고요. 둘째 이름은 야곱입니다. 에서는 붉다라는 뜻이에요. 피부가 좀 붉었나 봐요. 그리고 둘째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라는 뜻이에요. 야곱, 속이는 자. 속여서 큰아들의 권한을 다 몰래 아버지를 속여서 빼앗아간 것이잖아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 성경의 내용을 접할 때 이 에서는 참 억울하겠다. 그리고 이 야곱은 정말 나쁜 동생이라는 생각이 들죠. 우리 인간이 필요를 따라 살면 그 필요가 계속 채워지지 않고 필요는 필요를 낳습니다. 하나가 있으면 두 개가 필요하고요. 두 개가 생기면 세 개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필요를 따라 사는 인생이 왜 위험하냐면 그것이 결국 우리 인간의 욕심을 부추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필요가 아니라 목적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현실적인 의문이 생기는데요. 목적을 따라 살다 보면 필요가 당연히 채워져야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하죠. 에서는 자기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자기 삶의 목적이 무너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가 지금 아버지에게 울면서 모든 멘탈이 무너진 거예요. 우리 인간이 우리의 필요를 채울 수 없다고 해서 목적을 상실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 뭐 이거 좀 없다고 내 인생이 끝나나? 지금 내 필요가 채워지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다 이룬 게 아니잖아요. 지금 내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필요를 따라서 사는 게 아니라 목적을 따라서 살아야 돼요. 자, 그러면 또 하나 문제는 그러면 어떤 목적이냐 이거죠. 목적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목적을 안 세우는 사람이 있어요? 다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필요를 채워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목적은 바로 욕심인 거예요. 야곱은 그의 필요는 채워지지 않았어요. 결국 이렇게 장자의 권한, 큰아들의 권한을 빼앗았지만 피신하는 몸이 되었고 외삼촌 라반의 가축들을 돌보는 목동으로 살면서 결혼도 원하지 않는 사기 결혼 한번 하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 에서와 만날 때 그는 두려워서 에서를 못 만나. 얍복강에서 하나님, 나는 에서 못 만나겠습니다. 거기에서 씨름하면서 그가 절름발이까지 되잖아요. 그의 필요는 하나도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이 야곱의 인생을 쭉 읽어보면 필요를 채워가는 인생이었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야곱이라는 이름, 속이는 자라는 이름의 뜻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필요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지만 나중에 야곱이 열두 지파의 아버지가 되지 않습니까?
이사야서에 보면 야곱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이 야곱은 곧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야곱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내 인생에 나의 목적을 두었다. 네가 야곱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사람의 필요를 초월하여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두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건 저마다 다른 목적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삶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사람을 속이면 안 되죠. 야곱처럼 아버지를 속이고 에서를 속이고 나중에 삼촌 라반의 집에서 일하면서도 삼촌 속여가지고 자기 재산을 불려요. 인간의 모습이죠. 진짜 인간 야곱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필요에 집착하고 그 욕심 가운데서 허덕이는 우리 인생을 속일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인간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야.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목적을 두셨을 때, 그것을 이루실 때 진짜 가치 있는 삶이야.